그런데 이것은 이제 핵 반, 즉 융합이나 말이야, 핵 분열을 하는 것은 부분적인 반응입니다. 부분적인 반응이라요. 부분적인 반응인데, 이제 그 뒤에 자꾸 자꾸 이제 이 원자 물질이 리발달되어가 있고 어떻게 했냐 말이야, 무형인 에너지를 가지고 유행인 질량을 완전히 만들었어요. 유행인 질량, 지금 만드면 앞에 나오는 데 말이야, 미국 앤더슨이라고 하는 물리학자, 큰 물리학자 있습니다. 그 물리학자가 무행인 만들면 광에너지로 가했고 유행인 말이지 음전자, 양전자를 만들었어요. 두 가지를 만들어, 두 개를 만들었다 그말이요두 개를 만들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에너지여 물질로 하라. 에너지가 완전히 물질로 화했다 그말이요 지금 에너지가 지금 물질다 이 말입니다. 그러고 또서 양전자, 음전자를 갔단 말이요두 개를 합하 있게는 말이지. 완전히 그것이 저게 없어질 필요. 전부 에너지가 빛난 말이요 에너지의 빛인데. 그것이 이제 무엇이냐면은 말이요. 물질의 에너지와 하여 아까 말하는 그 에너지의 물질과 그 이제 반대 행세입니다. 물질의 에너지와 간기라. 그래서 해보니까 그게 세그레간 사람도 해보고 딴 사람도 많이 해보니까 어찌 되냐면 은 말이야. 그 모든 말이 에너지가 말이야. 전체적으로 또저게 물질이 되고 또그 질량이 말이야. 전체적으로 에너지 된단 말이야. 아까 분열을 하던지 융합을 할 때는 말이지. 융합을 할 때는 말이지. 융합을 할 때는. 부분적으로 융합을 하든지 분열한 을 일이 했는데 이번에는 말이요 전체적으로만 예, 전질량이 에너지하고 전에너지 가 질량을 한단 말이요. 그래서 물한 그릇 이대로가 전체가 만드면은 얼음이 되고 얼음 한 그릇 이대로가 전체가 만드면 물이 된다 말이요. 아까 이제 분열이나 융합을 할 때는 얼음 조금 일부분이 녹아서 물이 되고 물 일부분이 얼어서 만드면 얼음이 되는 이런 식이었는데 이번에는 전체 물한 그릇 전체가 에너지가 되고 저저 저, 저게 얼음이 되고 얼음 전체가 녹아서 물되듯이전에너지가물질로전물질 에너지로 완전히 뭐 전에 피소드 완전한 색+ 중공시에다가 말이야. 그것은 뭐냐면은 제3 문제에 대이라는 것이에요. 천문이분열라는 것은 제1원자력이고, 두채 말하자면은 융합하는 것은 제1원자력이고, 지금 완전히 전체가 말이지, 융합을 하고 저, 저 융합이란다. 에너지로 에너지가 전 질량으로 전환하고, 전 질량이 에너지로 전환하는 겁 전체적으로 전환하는 것 같다가 제3원자리라 이렇게 합니다. 요새 이제 원자과학에서 그래가지고 말이야 실제 있어 말이야 어? 지, 에너지가 질량이고 질량이 에너지지 말이지 에너지 따로 질량이 없고 질량이 어, 따로 에너지 없다 이것이야 어? 그래 요새는 말이지 이것을 갖다가 합해했습니다 아까 내가 천문이 말할 때 이제 고등학교 교과서 나오는 것은 갖다가 에너지 보존법 이니질량불변의법 지니라 불변의법 지니 해서 말이야 질량과 에너지가 밀하지 않는 것을 말했는데 요새는 그런 소리 안 해요. 그건 고전 물리학이다 말이요이 세월의 이 세상 소리입니다. 그는 요새는 뭐냐면 등가월이란 말고 표현합니다 등가월이 등가원리, 등가월이란 말이요 에너지와 말이제 질량의 값이 같다고말니다에너지는 질량이 똑같은 기다 입니다. 같은, 어? 같은 기란말이요 등가라는 것은 등이라 강하는안 되면은 그 같다 그 말입니다. 에너지와 질량의 말이 같은 것이 내이 행다는 말이제. 음, 어림이 노을 때는 물이고, 어릴 때는 말이면 어림이 뿌이니 말이지, 어림이 물이고, 물이 어림이다 말이요 똑같단 말입니다. 다른 게 아니다. 이겁니다. 그치만, 우리가 불교에서만 색시정 공식세 그대로야. 어, 그랬는데, 그게 색시정 공식제 김 동시에 이제 부진 불교이거든 그럼, 자연이 만들면은 여기 가서는 불생불멸이 안 될래 안될수거말이요안 될래 안될수 거, 이긴 우주는 영원트록 상주불멸이 안 될래 안될수거말이요 따라서 말이지, 여기서 무진 영기가 이제 벌어지는 판이에요. 에너지가 질려야 되고 질려야 되데 서로도 통하기 때문에 연기가 성립되지 안 통하면 연기가 성립 안 된다 말이야 화합이 안 된다 말이야 그런데 이 통하는 것도 어찌 어떻게 변하냐 말이야 에너지는 말 많냐면은 전기 에너지 무신이 아닌 쌈석 저게 에너지 이름이 따로 있지마는 말이야요 전기 에너지가 불이나는 무신 에너지를 변하고 서로서로 잔디 통해가십니다 근본은 하나예요 행태가 많지면 이제 변할 때낫날때 때 다른 행태가 낫다는 뿐이지 말이에요 완전히 많았냐면속은 하나란 말이에 하나 가 이들 변하 고 저리 변하는 기등 그리지 말하자면 우리 이제 법기 연기가 이제 같은 소리예요. 이런 나오면 동시에 또 이제 물질로한 말이지 물질로한 질량도 말이지 완전 히 에너지에 가 있고 자유자재지만 하 이것 이제 변동을 하거든 변동을 하는데 서로 말이지 서로 예 에너지가 완전히 질량으로 전환하고 질량이 완전히 에너지로 전환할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나면은 참으로 중도 현상이 나타나요. 중도 현상이 쌍차 쌍조가 완전히기서 나타납니다. 쌍+ 쌍겨 아 요건 좀 그새서 별로 이기를안 하는데 어찌겠냐면은 상태는 이론에 근본적으로 쌍생생이란 게 있어요. 무엇은 에너지가 질량로변날 때는 엔진이 싸우로 난다 이겁습니다싸우로 난다는데 요새 실험을해보니게 말이야. 아까도 말했지만은 엔더슨이천문잘할 때도 에너지로 가야 하니까 말이야. 광에너지로 하니까네 양전자 금전자 싸우로 나타났단 말이요 양전자 금전자 싸우로 나타나 합하게만드하면 완전히 해소될 필요거든또 에너지로 전환할 필요거든 결국은 뭐냐면은 에너지가 질량으로 전환할 때는 쌍생이고 쌍으로 난다 고 말이요 질량이 에너지로 전환할 때는 쌍멸입니다 쌍으로 멸합니다 혼체멸하든안 해요 두 가지 한때 서로만 남고 저게없습적입니다없어적입니다 말이요 게 인제 이물질이 이것이 이제 근본 시대인데 근본자 시대인데 이 이상 더 나갈 수는 없어요 서로 에너지가 질량, 질량이 서로 서로 겨 저기 변환할 뿐인데 말이지 그 이상 더는 어쩐지. 나갈 수 없습니다. 나갈 수 없는데 말이이물질은 구경인데, 구경이 서로서로 변환할 때 어떻게 보냐 하면은 말이야 쌍차, 쌍조로 변환한단 말이야 쌍조라고 하는 쌍생이거든. 어? 무형인 에너지가 말하자면 유형인 질량으로쌓아로 음진자, 양진자로 서로서로 싸우는 서로 나타나고, 나타나그 쌍생이 뭐냐면 쌍조다 말이야 쌍조와 같은 저게 공식입니다. 공식이고, 또 이제 그 유형인 질량이 말이지, 예? 음진자, 양진자 서로 합해가 있고, 무형인 에너지로 전환하거든. 그건 뭐냐면은 쌍멸인데 말이야. 쌍멸인데 그건 쌍차다가 말이야. 양쪽이 다 없어진단 말이야. 없어져. 그래가지고 말이야. 양식이 다 없어지면서 양쪽이 생기고 또 양쪽이 생기면서 양쪽이 없어지고 말이지. 이래가지고 우리 중도에서 말한 말이야. 쌍차 쌍조 공식이 말이지. 이 에너지와 질량이 지나는데도 완전히 말하지면 직면이 되필요요 직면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에서만 드되면 이제 우리 불교 그 중도 이론이 말이지 아주 처짚은 말이지 핵물리학 핵물리학이어서 완전히 입증이 되어있어요 근본불교 입장인 말이지 연기 즉 말하자면 중도를 내용을 한그 진여연기 즉 상주법계에 대한 객관적 증명으로 실증으로써 어디 그 원자물리학에서 지금 논의되어 있는 등가 원리에 대해서 대강 어제 이야기 했는데, 이야기 했는데, 그거 지금 오늘 안내, 지금 프린트에 나오는 것이, 이 그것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상주법계라 이라면은 말이지, 상주법계라 이라면은, 일체가 말이지, 일체법 불생, 일체법 불멸물 환경에서 말씀한 바와 같이, 예, 모든 법이 생도, 생하는 것도 아니고, 모든 법이 멸한 것도 아니다. 그말이야 멸한 것도 아닌데, 양능열을하면 많이, 만약, 이렇게 알면은, 제불의 사행장이라, 불생불멸 하는 걸 갖다가 확실히, 이걸 갖다가 확인을 하면은, 이것이 지금 말하자 되면은, 불청일을 바라보는 것이다. 바라보는 것이다. 이런데, 이게 불승불멸이라 하든지, 왜, 재우상주라 하든지, 이것이, 근, 그냥, 안상공론에만 그치고 말 것이 아니라, 이것이, 네 실제에 있어서 말이지, 객관적으로, 증어 진미에 대한안 되느냐, 이라. 만약, 아 그렇지 못하면은 말이야, 그렇지 못하면은, 음, 그 논리적 체계를 갖다가 완전히 상실한 동시에 땅 종교와 같이 말이지 땅 종교와 같이 이, 전환한다는 말이야 이런 큰비극이또 나지 않느냐 어 이제 이런 얘기도 대항했습니다 했는데 이게 이제 그등가원리라한것은 말하자면은 요새 자연과학의 기본 논리인데 자연계를 갖다 구성하고 있는 즉 어, 질량 에너지 관계 질량이지 에너지고 에너지가지 질량이다. 예, 지금 그것은 실험한 결과 완전히 다 증명이 되었다라개 진량의 에너지고, 에너지가 진량인 동시에 말이지, 게에서 막대한, 음, 원자리 일는 거, 에너지를 갖다가 내포되가 있는데 그 이용한 거, 그걸 이용하는 것이 현재 원자 공행이더라. 원자 공행인데, 게 진량과 에너지가 말이지, 에, 서로서로 교환이 되면서, 어, 전환을 하면서 말이지, 에, 여러 가지 활동을 많이 하는데, 암만 여러 가지 반응 일발시더라 해도, 어 결국 가선 징계미 없더라 생일이 없더라 생일이 없는데 이것이 이제 우리가 말하는 말이지 불생불멸이라는걸 갖다가 어, 물리학적으로 증명한 것이 아닌가 어제 딘 여기서 대학명 얘기했는데 이그 다음으로 또 이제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제 에너지라 하는 것은 질량에다가 광속도를 자석같다 앞에 그 공식이거든 여기서 이와 M C 에다 다가 자성한다 하는 것은 물체의 전 에너지다 이것입니다. 그게 이제 편의상 말이야 설명하는 편의상 물체라 가든지 또 에너지라 가든지 질량이라 가든지 이기 구분해가 있고 설명 하는데 물체로 드러날 때는 질량이라 하고 물체가 완전히 또 해소가 되고 말이야 에너지로 드러날 때는 이것인데 에너지라 이렇게. 한다, 어지 말했는데, 요건 이제, 어, 핵반응에서 전부 다 증명이 되었더라. 이것이거든. 그래도, 그래서 말이지, 물체든지, 에너지든 간지, 이것이 이제 동체의 의미야. 어, 이제 드러나는데드러나는데 있어서 모양을 달려 했다 뿐이지, 한물균이더라. 결국은 얼음과 물 같은 어 그런 비유더라. 비유더라. 이랬거든. 얼음이, 물이 어리서 얼음이 되었다고, 어? 그것이 물이 없어지고 얼음이 사로지는 것도 아고 말이지. 어림이 녹아서 물이 되었다 하더라 해도 말이지 어림이 녹았다 물이 되었다 하더라 도 어림이 무슨 물이 새로 생긴 아닌 거 같지 말이지 물이 어림이고 어림 물이다 그 말이야 물이 어림이다 그래 이제 그 에너지나 질량과 관계도 그런 거만 생각이더라 그래 이제 이꼴 MC라 하는 이건 말이지 순전히 네, 물체의 전 에너지와 에너지란 말이야 예. 이제 그 물체든지 에너지는 한 것인데 똑같은 것데 말이지 표현하자니까 이제 물체라고 로 구분하고 에너지를구분하는데그 인자 똑같은 것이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질량과 에너지의 등가는 만족스러운 결과를 가져온다. 그게 이제 우리가 이제 구분해서 서서로 나타난데 이제 따서 라 질량이라 카든지 에너지라 카든지 말이지 간에 말이지 이 등가 값이 그, 내용이 똑같다고 그 말이야. 내용이 똑같아. 어림이지 무리고 무리지 에림이고즉 에너지가 즉 질량이고 질량이지 에너지다 그 말이야. 그것은 만족스러운 결과를 가져온다. 이것은 여러 가지로 어, 학자들이 실험해 본 결과 말이야, 실험한 걸본 결과 아주 이, 완전한 말이야, 어? 완전한 만족스러운 이제, 어, 결과를 얻었더라 이겁니다. 요새 이거 이제, 어, 이제 원자 물리학의 근본 기초이고 말이지, 원자 물리학의 근본 이, 이, 성과입니다.